경상북도가 내년 도정 운영의 기본 방향을 발표했습니다. 경상도 개도 700주년을 맞아서 문화와 창조로 도민 행복시대를 열어가겠다는 계획입니다. 박재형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상북도는 내년 도정 운영의 기본 방향을 문화융성과 창조경제, 일자리 창출로 잡았습니다. 신라와 유교, 가야 문화 기반 구축을 통해 문화의 산업화를 이루고 제조업과 농업 등의 첨단 기술을 적용해 경쟁력을 높이는 한편 양질의 일자리 창출과 맞춤형 복지 등으로 도민 행복 시대를 열겠다는 목표입니다.
문화적인 또 행정적으로 도청 이전이 잘 순조롭게 이루어져서 개발축이 하나 더 생기니까 결국 경북의 빵 덩어리 좀 커지도록 하는 그런 희망을 함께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구체적으로는 도청 신도시를 차질 없이 조성하고 권역별 미래 신성장 산업 육성, 각종 FTA 발효에 따른 종합 대책 마련, 도민 개개인의 특성에 맞춘 맞춤형 복지, 경북의 정신을 세계적 가치로 발전시킨다는 계획입니다. 특히 경상도 개도 700주년을 맞아 남부권 신공항과 백두대간 사업 등의 지역발전 프로젝트를 비롯해 각종 대선 공약 사업 대응을 통해 지역 균형 발전에도 구체적인 성과를 낸다는 방침입니다.
자꾸 지방이 낙후되기 이런 문제를 제도적으로 법적으로 많은 이게 정치인들과 또 지역 언론 재야 함께 이 문제를 우리만의 문제가 아니고 지방의 문제인데 풀어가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고.
복지재정 부담 확대 및 수도권 규제 완화, 각종 FTA 발표 등의 위기를 극복해야 할 과제도 남아 있습니다. 다양한 기회와 위기 속에 새로운 출발을 앞둔 경상북도. 내년 2014년은 경북 발전의 중요한 분수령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박재형입니다.